업소녀의 공사.
안녕하세요. 오빠 진짜 잘한다. 나 일하면서 처음 느꼈어, 진짜. 연락처 줄 수 있어? 아니, 나 진짜 돼지국밥 좋아한다니까? 키읔키읔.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오빠, 나 일 그만하고 오빠랑 살까? 아, 다 돼간다고, 바보야 하앗. 빨리 씻고 나와. 오빠, 나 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엄마 수술해야 된대. 미안해. 짐은 내일까지 정리할게. 고마웠어. 진심이야.
약 20분 뒤. 야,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이걸로 어머니 수술시켜드리고 내려가 있어. 연차 내고 내일 나도 병원 갈게. 도착하면 전화해. 퇴근 후.
아니 이런 씨발 양반아. 네가 현지 사랑해서 준 돈 아니야? 현지가 협박을 했어. 뭘 했어? 당신 유부녀 따먹었다고 당신 직장에 사발 한번 풀어줘?